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은 이제 키티와 미미 나왔죠. 이번에 헬로키티 이제 서프라이즈, 헬로키티의 깜짝 방문, 이제 헬로키티의 미미를 만나요 하면서 이제 뭐 산리오 캐릭터랑 만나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모두의 마블도 예전에 나왔었어, 그쵸? 물론 이제 미미는 없었고 그때 맞나? 그리고 최근에, 최근은 아니고 한 요 올해 여름쯤에 또 이제 씨지브이에서 얘네가 나왔죠. 그 키티 캐릭터들이 <laughs> 나왔는데 약간 산리오 쪽에서 좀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여러 컨텐츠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키티와 미미가 출시해서 소개를 한다고 하네요. 과자 기차 타고 디저트 세상에 놀러왔어. 풍선을 다섯 개 모을 때마다 풍선을 타고 마음, 마음껏 난다고 하네요. 그리고 근데 이게 저만 그런 생각 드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원래 키티 옷이 이랬나? 약간 좀 그 풍선하고 막 사과가 있으니까 그 카카오 쿠키런의 풋사과 맛, 그쵸? 풋사과 맛 쿠키가 좀 떠오르긴 해요. 그쵸? 풍선도 막 알록달록 하잖아. 그리고 미미 이제 뭐 어 키티랑 뭐야? 얘 무슨 사이야 얘는? 내가 내 키티 스토리는 몰라서 아무튼 뭐 친구인가? 친구인지 가족인지 모르겠는데 함께 놀러온 미미, 화이트 바닥에서 뭐 꽃젤리가 약간 허브 맛, 그쵸? 허브 맛 좀 비슷하죠. 꽃젤리가 자라난다고 하네요. 그리고 미미의 노란 꽃, 젤리가 꽃 모양을 피어요. 어, 응, 허브, 허브 상위 버전 딱 봐도 그쵸? 헬로키티와 미미를 만나는 방법은 뭐 이렇게 추억 쌓기 해서 뭐 만날 수 있다네요. 그리고 보물이 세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모든 젤리 점수 추가, 약간 이제 뭐 성배 상위 버전, 아이템 지속시간 증가, 약간 좀 신규 아이템인데 제가 몇 번 써보니까 그렇게 뭐 쓸데가 없어. 그 다음에 요거는 곰젤리와 분홍곰젤리 추가. 요것도 생각보다 점수 많이 올려주길래 좋은 줄 알았는데 그냥 그래. <laughs> 그냥 뭐 요렇게 세트 보물 삼 종을 모두 장착해서 헬로키티의 보물 세트 효과가 적용되고 있어요. 헬로키티와 미미, 짝꿍 펫들의 전용 젤리 점수가 대폭 증가한다고 하네요. 점수 대폭 증가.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연습하기. 스킨이요? 아, 맞네. 해봅시다. 어떤 게 더 좋은지 이건 저도 잘 모르거든요. 제가 이제 잠깐 해봤기 때문에. 일단은 풍선을 이렇게 모으면은 옆에 있는 카운터가 줄면서 뭐 능력 발동이 되는 것 같죠? 약간 오징어 맛 하듯이 여기서 이제 능력 발동해서 갑니다. 이렇게 능력 한번 발동할 때마다 한, 음, 점수 못 봤어. 한 모르겠어. 한 천오백만 점? 천사백만 점 막 증가하는 것 같은데 약간 요 정도면은 어 일단 능력 한번 발동할 때 점수 괜찮죠? 능력도 빨리빨리 발동하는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사천사백만 점에서 시작했거든요. 오, 일단 부스터, 부스터의 영향을 안 받아요. 그쵸?
부스터를 능력 발동 중에 먹으면 먹어도 돼. 그러면은 제가 요즘에 떼탈출하면서 오 번 주자가 그 부스터가 많잖아요. 거기가 좀 지금 애매해가지고 하는데 얘가 막 그렇게 장거리 쿠키는 아닌 것 같아. 그쵸? 그리고 거기서 쓰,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부스터 먹으면서 막 날라다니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떼탈출 자리는 좀 나중에 알아보고. 자, 이제 능력 벌써 하나 남았죠? 이건 사과는 뭐야? 사과 젤리는 점수 높나? 높겠죠, 당연히. 일단은 이게 지금 뒤에 배경이 보너스 타임 배경이잖아요. 그쵸? 제가 지금 봤는데 보너스 타임 배경인 거 보니까 더 풋사과맛 쿠키 <laughs> 약간 좀 그런 느낌 나요. 그 카카오 <clears throat> 내가 봤을 때는 제가 이거 어? 예, 예리하게 추측을 한번 해보자면은 요거는 좀 음? 원래는 그 풋사과맛 쿠키가 나오려고 했어. 풋사과맛 쿠키가 나오려고 했는데 갑자기 어? 산리오, 산리오랑 계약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풋사과맛 어? 근데 풋사과맛은 원래 막 어린이날 때 나오긴 하는데 아무튼 어? 약간 계약 때문에 어? 풋사과맛 대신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인데? 풋사과맛도 막 보너스 타임하고 막 관련 있고, 그리고 일단은 펫이 사과야. 그죠? 좀 비슷하죠? 일단 점수 자체는 좋은데 체력이 너무 없어. 체력이 너무 요 정도면은 거의 그냥 용감한 쿠키보다는 좀 잘 달리는 정도? 그런 느낌이야 그냥 체력이. 아, 자석 못 먹었다. 그러니까 체력이 많이 없어요. 지금 펫이 체력 물약도 간간히 주고 있긴 한데, 잠깐만 박지마. 오케이. 방금 순간 박을 뻔. 체력 물약도 간간히 주고 있긴 한데 약간 좀 아쉬워요. 약간 피가 많이 없어요. 막 용용이만큼 회오리용만큼 채워주지 않기 때문에. 막변 되냐? 일단 세, 소물약 오케이. 이거 되겠다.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오, 막변 되면은 이거 그냥 대놓고 노린 것 같은데? 되겠죠? 되겠죠? 제발. 오케이. 풍선 막변. 막변 딱 좋, 좋네. 그쵸? 일단 만렙이에요. 만렙. 아마 사 레벨이면 이거 <laughs> 막변은 안 될 것 같고, 일단은 발악 점프까지 완벽하게 해서 선달 일억 구천백만 점. 선달이 일억 구천백만 점. 미미도 키티와 똑같이 보물 끼고 갈게요. 네, 일억 구천백만 점 메모하세요. 일단 얘는 딱 봐도 허브야. 허브 맛인데 약간 허브 맛이 젤리꽃이랑 좀 합친 그런 느낌? 젤, 젤리꽃이 아니야. 그 뭐야? 그 뭐라 하죠 여러분들? 그 화분. 그 무슨 화분이야? 젤리 화분? 아닌데? 꽃 화분? 아닌데? 까먹었어. 아무튼 그 느낌이야 그냥. 그쵸? 자, 누가 더 좋은지 몰라. 일단 새싹 젤리를 먹으면 변신을 하는 것 같아요. 얘는 마지막에 물줄기 먹으니까 변신하네요. 그리고 변신할 때 낙사가 안 되네. 그쵸? 변신할 때 낙사를 방지하게끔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서 요렇게 먹어주고, 오케이.
얘는 펫이 사기인 것 같다고요? 어, 제가 봐도 그래. 펫이 잠시만, 점수가 몇 점씩 오르지? 한번 볼까? 백만 점? 잠깐만. 네, 저거 섞여가지고 어, 칠십만 점. 육십에서 칠십만 점이네요. 펫 능력이 오 초마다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육십만 점에서 칠십만 점 사이로 오르는 것 같아요. 저 펫 능력이 굉장히 좋죠. 그쵸? 오 초마다 칠십만 점씩 오르면은 진짜 펫 중에서는 점수 넘버원인 것 같아. 이게 능력이 발동하면은 부스터가 끊기나 본데요? 야, 저거 못 먹었어. 아, 오케이, 해바라기. 키티 버그 있다고요? 뭔 버그가 있어요? 버그 빨리 공유해요. 예? 좋은 버그면은 같이 좀 써줘 빨리. 예, 여린님 어서오세요. 일단은 점수는 나쁘지 않아요. 점수는 괜찮아. 점수는 괜찮은데 이거 지금 좀 끔찍한 상상했는데 여러분들 제가 떼탈출 십삼억도 못 갔잖아요. 물론 진지하게 달렸으면 십삼억 갔을 것 같긴 한데 저번에 멘탈이 터져가지고 그냥 일 등만 찍고 그냥 튀었죠. 근데 얘네 둘 있으면 십삼억이 아니라 십사억도 갈 것 같은데? 키티 점수 보니까 일단은 떼탈출 좀 기대돼요. 자, 잠깐 피가 너무 없는데? 그나마 키티는 펫이 체력 물약을 줘서 그런지 야, 너무 피가 없잖아. 쏙 여기서 빠져줄. 자, 일단 선달은 키티 승리. 선달은 키티 승리. 그쵸? 자, 얘도 점수가 좋나? 얘 한번 봅시다. 간만에 들어보죠. 울음소리? 울음소리? 아닌데? 뭐라고 해야 돼? 아무튼 과연 <laughs> 얘는 새싹젤리라고 하거든. 새싹젤리? 새싹젤리도 꽃으로 쳐질지 한번 봅시다. 야, 이거 빨리 먹어봐. 어? 쳐져요? 아니지, 아니지. 안 쳐지지. 에이, 응, 구데기. 자, 비웃음이에요, 비웃음. 제이의 팝콘 사, 팝콘 장사 개장했다가. 아, 우리 떼탈출 투에서는 팝콘 장사가 안 돼가지고 장사를 접었는데, 원래 장사 잘 됐는데, 어, 본사에서 내려와서 본사에서 아, 팝콘 팔지 마세요. 어, 막 이렇게 해가지고 못 팔게 됐어요. 본사에서 제재를 했어. 어? 팝콘 버그 재밌었는데 솔직히. 발악 점프까지 완벽하게. 그쵸? 자, 날라가자. 약간 벚꽃 느낌이 좀 있죠. 벚꽃이랑 스파, 스파클링 합친 느낌? 살짝. 약간 그런 느낌 있지 않아요? 일단은 점수 괜찮아?
아조티 욕해줘요.
예? 아니 지금 자, 아, 쏘지 마요 여러분들. 쏘니까 나 지금 버릇 나빠지잖아. 어? 어씨, 위험했어. 위험했어. 자, 날라가자. 풍선 한번 타고 날라가자. 아, 이거 근데 트램폴린을 써야 되는데 아까 박아가지고 트램폴린을 못 썼어요. 아쉽네. 자, 일단 깃발 좋아요. 깃발. 자, 박지 말고 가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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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여기서 빠지지 말고 여기서 빠져. 오케이. 띠용. 막변이 될까요? 막변이 될까요? 막변이 절대 안 될 것 같죠? 막변이 <clears throat> 이게 막변 돼도 근데 이 점 팔억은 안 나올 것 같아. 그쵸? 이게 팝콘에서 점수를 제대로 얻었다고 치고 한 이천삼백, 에이, 이천삼백만 점이 아니라 이억 삼천만 점 얻었다 쳐도 막변을 했어. 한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냉정하게 보자. 냉정하게 판단했을 때 키티는 별로야. 미미는 더더욱 별로야. 자, 답은 떼탈출이다.